태풍의 신부가 곧 결말을 앞두고 있는데요. 강백산은 가짜 샘플을 바른 박용자가 알레르기를 일으키자 강바다에게 강백산은 설마 네가 진짜 샘플을 빼돌린 거 아니냐고 따지고 물었어요. 강백산에게 윤산들은 가짜 샘플을 가져다준 강바다의 이야기를 하며 산들이 직접 천산화 개발 자료를 가져다 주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산들은 은서연을 없애는 건 그 다음 일이라고 강백산에게 얘기를 했어요. 산들은 강바다에게 자신이 고은 사무실에 가서 천산화를 가져오겠다는 얘기를 했지만 강바다는 산들과 은서연이 같이 있는 것이 너무 싫은 내색을 했고 강 회장이 직접 나한테 맡겼다는 얘기를 했는데도 바다는 자신이 고은 사무실에 천산화를 훔쳐내겠다고 했어요. 강바다는 은서연의 가방에 있는 고은 사무실 키를 훔쳐 고은 사무실로 향했어요. 바다는 서연의 노트북에서 천산화 개발서를 훔치려 했지만 시스템 경고음으로 급히 나가버렸어요. 다음날 르블랑 로비에서 강바다는 경찰에게 무단침입과 절도행위로 체포를 당하는데요. 서연은 억울해하지 말라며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건 당연한 거라고 바다에게 말했어요. 바다는 분노하는 모습이네요. 예고에서는 체포된 강바다 때문에 강백산은 기자들에게 취재를 당하는 모습입니다. 은서연은 강바다의 일로 강백산의 뒷배를 알아내려는 속셈이네요. 강태풍도 강백산이 체포된 강바다를 어떻게 빼내는지 두고 본다고 했어요. 체포된 강바다는 강백산이 자신을 빼내줄 거라고 장담을 하지만 서연은 강 회장이 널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두고 보겠다 했어요. 강바다의 분노는 머리끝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죗값을 치르는 강백산과 강바다였으면 좋겠네요. 어떤 전개들이 펼쳐질지 궁금해지네요. 다음 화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